안녕하세요, 성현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잘 지냈어요?
잘 지내셨어요?
네.
오늘 좋은 일 하신다 그래서 이따 뵙겠습니다.
네, 이따 뵙겠습니다.
네.
네.
와, 이 카누가 부은 것 같지? 네. 안녕하세요, 동네형입니다. 카누를 타고 이제 소양강 주변에 환경 정화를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고 해서 좋은 분들의 이야기도 다 듣고, 아, 저도 이제 환경 정화를 하는데 일조를 하려고 나왔습니다. 춘천 상고대 좀 아래쪽에 있는 카누 교육장이에요. 어, 이게 자원봉사인데도 정말 많은 분들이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고 계신다고 해서 제가 삼십 분 먼저 왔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고 직접 참여를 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왔어요 오늘?
오늘 삼촌 따라서 왔어요.
삼촌 따라서? 이거 오늘 환경정화 하면서 카누 타는 거 알고 왔어요?
네. 저번에 한번 카누 타러 왔었어요.
오, 대단하다. 왜 환경정화를 해야 돼요?
지구가 깨끗하지 않으면 저희도 살 수 없어서.
아, 지구가 깨끗하지 않으면 살 수 없으니까 아무튼 오늘 많이 많이 활동해 주세요.
네.
네, 안전을 위해서 저 구명조끼를. 예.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춘천 특전사 동지회 사무국장 조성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카누를 타고서 여기 소양강 상고대 지역, 요 위쪽, 이 지역에 왼쪽 오른쪽으로 해가지고 그 쓰레기들이 항상 그 매년 치워도 계속 걸리더라고요. 그 버드나무 그 가지나 이 물 밑쪽으로 해가지고 플라스틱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걸려 있거든요.
음.
네, 그런 것들을 집게를 이용해서 안전하게 오늘 수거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물속에 있는 뭐 타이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있는데 그거는 저희가 잠수 장비를 좀 입고서 들어가서 다시 건져낼 거예요. 그 철근이라든가 뭐 폐타이어, 폐그물 같은 게 굉장히 많이 쌓여 있거든요. 그런 거를 매년 수거해도 한 십오에서 이십 톤 정도를 수거를 해도 항상 많아요. 저희 춘천 특전사 동지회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 예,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카누, 여러분들이 오늘 타실 카누는 텐덤 카누예요. 텐덤 카누. 이 인이 일 조로 호흡을 맞춰 타는 카누입니다. 카누의 paddling은 총 여덟 가지가 있어요. 먼저 four stroke 보여드릴게요. 앉은 상태에서 블레이드를 가볍게 자기 앞쪽에 넣고 앞에서 뒤로 천천히 물을 밀어주시면 돼요. 둘, 셋. 간혹 가다가 이렇게 저으시는 분이 있어요. 와, 신나 하면서 이렇게 저으면은 본인의 어깨도 많이 아프고 물도 많이 튀어요. 하나, 둘, 셋. 앞사람과 뒷사람의 호흡이 중요하겠죠. 간혹 가다가 이렇게 태, 타오면은 그 커플이 막 싸우고 막 나가시는 분들도 계셔요. 그래서 제가 여기 싸우실 분들 안 계시죠? 너무 심하게 저기 있는 쓰레기를 줍기 위해서 이렇게 가면은 물이 가운데로 들어오면서 카누가 뒤집혀질 수가 있습니다. 너무 무리해서 쓰레기를 줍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언제부터 이거 하셨는지.
아, 저는 스스로는 이천십이 년도 그 춘천특전사 동지회 거기에 이제 활동을 하면서 이제 수중, 그 물속에 있는 쓰레기들, 물 밖에 수면에 있는 쓰레기들을 우리 제 선배님들하고 후배님들하고 같이 이렇게 수거를 계속 해오고 있었다가 요번에 저 카누하고 또 연관해 가지고 한번 이게 환경정화 활동을 일반 시민분들하고 해볼까 해가지고 첫 스타트를 끊었고 오픈 모집을 이렇게 했는데 아직 제 오시는 분들도 좀 중간중간에 있고 그래서 일 차, 이 차 나눠서 지금 이제 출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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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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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서는 카누도 타고 즐겁게 쓰레기도 줍고.
네. 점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고 계셔서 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아, 저도 영광입니다.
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두 번밖에 안 타봤는데.
<laughs>
치면서 이제 수상 안전 강사님.
그러신 것 같아요.
네.
포스가 딱 보는 순간 어?
네.
저분 뭔가 이렇게 아, 다르다라는. 어, 저도 처음이라서 와, 또 이렇게 나오니까 또 다르네요. 와, 이 강이. 와, 이게 패들 하- 하는 게 생각보다 안 어렵네요.
네.
저는 힘이 되게 많이 들어갈 거라 생각했는데.
아, 빠르게 하는 게 아니니까.
아, 와, 와, 이거는 진짜 그냥 힐링인데요?
네.
와, 이걸 타고 저기 가마우지를 볼 수 있다니. 저 혼자 보기 아까운 풍경입니다. 자, 이런 풍경들이 잘 보존이 돼서 진짜 후세들도 마음껏 누려야 될 텐데, 자연이 주는 평화로움과 아, 이 힐링은 진짜 어떻게 설명이 안 돼요. 아, 저기 다른 팀 분들도 열심히 이제 패드를 저으면서 하고 있는데 저는 잠깐 살짝 농땡이를 피우고 있습니다. <laughs> 촬영을 핑계로. <laughs> 뒤에서 <laughs> 강사님이 고생을 하고 계시고 <laughs> 여기 한 번 오신 분들은 계속 오신다 그러더라고요. 계속 올 수밖에 없다고, 여기 중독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또 오늘 날이 또 예술이라서 와, 진짜 야, 날 잘 잡았다 진짜. 이게 진짜 어디 관광 가도 그렇지만 날씨가 팔 할이잖아요.
맞아요.
그죠? 예. 와.
와, 이 나무 보세요. 와, 이게 아마 가마우지 배설물 때문에 이렇게 좀 회색으로 변한다는 그런 얘기가 있긴 한데, 나무만의, 이런 나무만의 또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야, 많은 분들이 이제 패들질을 열심히 하시면서 쓰레기를 지금 주워 가시고요. 저 앞에 진짜 멀리서만 봤던, 멀리서 사진으로만 봤던 가마우지 이제 둥지들과 저희 대량 서식지가 있습니다. 와, 저거 봐요. 야, 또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 있구나. 그렇게, 어, 그러네요. <laughs> 아파트네요, 진짜. 야, 그래도 층간소음은 없겠네요, 여기. 와. <laughs> 어우. 어, 여기 생각보다 이 구석구석에 플라스틱 쓰레기들 뿐만 아니라 좀 폐자재들이 좀 많이 있어요. 이제 저기 앞에 가신 분들이 일 차적으로 정화를 하고 가셔서 지금은 없는데, 예, 저렇게 깊이까지 들어가셔서 정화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 보세요. 이런 비료포대 같은 것들도 바닥에 좀 많이 있고요. 이런 것들은 저희가 정화하긴 힘들고 나중에 저 조성기 대표님한테 말씀을 드려야겠어요. <laughs> 어, 저 새끼들이 있나 봐요. 어, 저 애기도 있다. 애기 보이시죠? 어, 저기 애기 있어요. 아, 아, 진짜 예술이다. 예. 저기 머리 조그맣게 좀 큰 애들도 있고 살색인 애들은 좀 어린 애들인 것 같아요. 그쵸? 저도 처음 봤어요, 얘네들을. 말로만 듣다가. 다른 곳에 온 느낌이에요. 예. 환경 정화하고 쓰레기 주우러 온 건데 그냥 여기 흠뻑 매료가 되네요. 야, 저기 장관입니다, 저기. 매월 이렇게 자원봉사를 하신다고 하시거든요. 어, 소양강 수변을 지키셔야 된다라는 그 레인저들의 그 좋은 뜻을 담아서 매월 자원봉사를 하고 있으니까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레인저조님 그 인스타그램 들어가시거나 유튜브 예, 검색하셔서 들어가시고요. 동참하시면 굉장히 좋지 않을까. 아, 좋다 진짜. 와, 저기는 <laughs> 대형 쓰레기를 하나 수거해가지고 오시는데요? 와, 보이시죠? 조성기 대표님은 저희랑 줍는 스케일이 다릅니다.
물속에 엄청 많습니다.
그러니까요. 야, 저걸 어떻게 주워 오셨어요?
걔들이 기어날 때 깊어가지고 못 꺼내고 튀어나온 것만.
네. 튀어나온 것만. 와, 대단하시죠. 저렇게 이제 주워 오시는 거예요. 풀숲에 깊숙이 깊숙이 있는 쓰레기들을 저렇게 직접 수거를 하시는 겁니다.
더 많아요. 찾다 보면 더 많습니다.
예. 야, 이거는 일반 쓰레기를 저희가 할 수 있는, 보세요. 와, 폐 쓰레기 엄청 많죠. 이게 떠내려온 거긴 하지만 사람이 쓴 일회용품이기 때문에 사람이 회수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게 주워도 주워도 계속 나오네요.
그러니까요. 와, <laughs> 이거 어떻게 주우셨어요, 근데?
엄청나죠. 잘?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한 시간 조금 넘게 환경정화 활동을 했고요. 결과물이 이렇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쓰레기들을 걷어 올렸습니다. 이거는 진짜 일반적으로 주울 수 있는 그런 쓰레기들이 아니라서 네, 이런 활동들이 점점 많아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계속 지속적으로 이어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해보니까 어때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앞으로도 환경정화하는데 도움 많이 줄 거예요?
네.
아, 훌륭합니다. 고생했어요.
오늘 이렇게 많이 와주셨는데 그 카누 타고서 이렇게 곳곳에 들어가서 아무런 저 안전사고 없이 정말 진짜 많은 양을 이렇게 주워주셔가지고 네, 정말 감사드리고 너무 고생하셨다고 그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네. 그쵸. 아. 네. 네. 좋은 활동 해주시는 조성기 대표님 같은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강원도가 좀 더 청정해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작은 힘이나마 그래도 열심히 앞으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조성기 대표님 제 인스타그램이랑 요거 제 여기 남겨드릴 테니까 매월마다 하시잖아요.
네, 매월, 매월 하고 있습니다.
네, 매월마다 이제 하시니까 함께 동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